안녕하세요, 토리잘입니다. 포드, 비엠더블유, 벤츠 등 역사와 전통이 백 년 이상 된 글로벌 완성차 기업들 사이에서도 현대차가 세계적으로도 우위에 있는 분야가 있습니다. 바로 수소차인데요. 에스엔이 리서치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판매된 수소차 일만 육천이백 대 중 현대차의 판매량은 팔천구백 대로 전세계 점유율 오십오 퍼센트로 압도적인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가 탄소 저감 활동에 동조하고 지속가능한 에너지 시스템을 위해 수소를 잠재적 에너지로 삼으며 수소차는 장기적으로 볼 때 상당한 이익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 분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역시 수소 연료 전지 차량 개발에 앞장서 왔는데요. 하지만 최근 현대차가 제네시스 수소차에 탑재될 수소 연료전지 개발 중단을 밝히며 수소차의 시장성에 대한 논란이 다시 한번 재점화가 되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최근 언론 보도를 통해 제네시스 수소차 개발 중단을 밝혔는데, 이에 대해선 개발 과정에서 발생한 기술적인 문제로 인한 일시적인 중단일 뿐 완전한 개발 중단은 아니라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전기차와 더불어 수소차를 미래 모빌리티 전략으로 삼은 현대차로서는 당연한 이야기를 하는 것일지도 모르는데요. 하지만 뭔가 석연치 않은 점은 수소연료 전지 개발 중단이 사실 현대차뿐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글로벌 완성차 기업들에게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벤츠는 수소 에스유브이인 지엘씨, 에프셀의 생산을 높은 제조 비용과 부족한 인프라를 이유로 이천이십일 년에 생산을 중단을 했고, 폭스바겐 역시 수소차는 효율성과 비용 등 전기차 대비 갖는 이점이 지나치게 낮아 개발을 포기했습니다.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는 수소차 개발은 바보 같은 짓이라며 진작에 수소차 개발에 대해서는 선을 그었고요. 역사와 전통이 백 년 이상 된 글로벌 완성차 기업들부터 모빌리티 시장에 패러다임 혁신을 일으킨 테슬라까지 저마다 혀를 내두르며 수소차 개발에 대해서는 난색을 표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쯤에서 우리는 한 가지 의문을 제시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수소 에너지는 탄소 저감 시대 속 현재의 기술로 가장 실현 가능한 친환경 에너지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재계 역시 화학, 모빌리티, 철강 등의 산업에서 대단위 투자를 이어가며 수소경제 활성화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당연히 수소 모빌리티 시장 역시 각광받는 산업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현재 완성차 기업들은 수소차 개발을 중단하거나 기피하는 것일까요? 완성차 기업들이 막상 수소차 개발을 시작하고 나서 얼마 안가 중단을 선언한 이유가 분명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 이 같은 원인에는 글로벌 완성차 기업들이 수소차 개발을 기피할 수밖에 없는 수소차에 얽히고 설킨 말 못할 고민 세 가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높은 기술력 난이도입니다. 수소 차량 설계는 전기차보다 더욱 복잡합니다. 배터리만 탑재하면 되는 일반 전기차에 비해 수소 차량을 설계해서 수소의 저장을 위한 탱크, 구동을 위한 연료 전지 등 일반 전기차에서 요구되지 않는 별도 장치가 필요하기에 물리학적으로 이를 설계하기가 매우 까다롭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수소의 주행거리 역시 전기차보다 길진 않은데요. 현재까지 개발된 세계에서 가장 높은 기술 수준의 수소차는 도요타의 이천이십일 년형 미라이 모델이지만 일 회 충전 시 주행거리는 약 육백사십 킬로미터로 일반 전기차 세단과 비슷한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난이도 높은 반면 현재 전기차 대비 효율성과 비용 측면에서 수소차가 갖고 있는 메리트가 현저히 떨어진다는 것이죠.
자, 두 번째 높은 가격입니다. 수소가 촉매제를 통과해 전기를 생산하는 수소연료 전지 기술에는 백금 및 희토류 등 값비싼 재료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중 백금은 비싼 몸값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백금은 수소연료 전지에서 수소와 산소 간의 반응을 일으켜 전력을 생산하는 촉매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현재 수소차에 사용되는 수소연료 전지의 부피와 규모가 거대해 막대한 백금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현재 차량 한 대당 투입되는 백금의 양은 삼십에서 오십 그램 수준입니다. 그런데 백금의 가격은 일 그램당 무려 오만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필요한 백금의 원가만 수백만 원에 이르는데요. 그래서 수소차의 단점으로 꼽히고 있는 수소연료 전지의 비싼 단가의 원인은 바로 이 백금의 탓이 큽니다. 물론 백금을 대체할 수 있는 촉매로는 팔라듐, 로듐이 거론되고 있긴 하지만 팔라듐의 경우에는 가격이 더 비싼 반면에 효율은 세 배가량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고, 로듐 역시 백금과 가격 측면에서 큰 차이가 없어 아직 대체 촉매로 쓰기에는 매력적이지 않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즉, 수소연료 전지의 높은 생산 단가로 인해 가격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세 번째는 작은 시장 규모입니다. 현대차는 수소차 넥쏘가 출시된 이후 줄곧 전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해왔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 통계는 현재 전체 완성차 시장에서 수소차가 차지하는 시장 규모가 워낙 작기 때문에 의미를 부여하기 조금 어려운데요. 현재 전세계 수소차 시장은 일만 육천 대 수준으로 완성차 시장 규모 팔천사백만 대 대비 영 점 영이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게다가 더욱더 안타까운 점은 그나마 판매가 되고 있는 판매량 역시 내수 시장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판매된 넥쏘의 판매량 중에서 내수에서 판매된 대수는 칠천삼백사십일 대로 전체 판매량의 팔십이 퍼센트가 내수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관용차 구입과 보조금 지급, 수소 충전소 설치 등 정부의 수소시장 장려를 위한 지원 덕분에 우리나라에서는 적은 수소 인프라임에도 불구하고 판매가 진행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해외에서는 현대차를 위해서 각국의 정부가 수소 충전소를 설치해주는 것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 사실상 기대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해외 시장 판매 대수 역시 천대 수준으로 그치고 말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전기차의 전환이 늦어 오히려 수소차 개발에 적극적이었던 도요타의 경우에는 이천삼십 년 글로벌 전기차 판매 목표를 연간 삼백오십만 대로 설정하며 수소차 대신 전기차를 미래 성장 동력으로 삼고, 혼다 역시 클래리티란 수소차를 보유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사십 년까지 백 퍼센트 전기차 회사로 전환할 것을 밝히며 수소차 사업을 축소하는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업계의 지배적인 시가는 현대차가 수소차 시장을 점령한다고 하더라도 크게 이익이 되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과 막대한 투자를 통해 수소차 양산에 성공한다 해도 다양한 차종과 충분한 인프라를 갖춘 전기차를 뛰어넘기는 어려울 것이기 때문이죠. 즉, 글로벌 완성차 업체가 수소차 사업과 거리를 두고 있는 이유에는 이러한 수소의 말 못할 고민들이 섞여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본격 수소연료 전지가 개발되기 이전에는 이 같은 우려들이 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같은 수소연료 전지의 단점에도 불구하고 수소연료 전지가 필요한 확실한 모빌리티 수요층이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상용차인데요. 고출력을 요하거나 장거리 운행을 해야 하는 시내버스, 화물운송 트럭, 광역버스 등 상용차의 경우에는 전기 배터리 대신에 수소연료 전지가 적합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배터리 전기차의 방식으로 상용차의 주행거리를 맞추기 위해선 차가 점점 무거워지고 그에 따른 긴 충전 시간이 운송에 방해가 될 수 있는 반면 수소 연료를 사용하면 무게 감소와 충전 시간 단축 등 전기 배터리가 대응해줄 수 없는 단점을 커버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현대차는 이천이십 년 칠월 세계 최초로 양산형 수소전기 대형 트럭 엑시언트 수소전기 트럭을 출시했을 정도로 상용차 시장은 수소차에 믿는 구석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도 현재 우리나라의 상용차 시장의 상황을 본다면 다소 낙관적이진 않은데요. 국내 상용차 판매량은 현대기아 통합 판매량이 이천십칠 년 이십사만 사천육백칠 대를 기록한 이후 이천십팔 년 이십삼만 구천오백십구 대, 이천십구 년 이십이만 팔천팔백일 대, 이천이십 년 이십이만 이천오백십팔 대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 자동차 내수 시장이 연간 백팔십만 대 수준으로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상용차 시장 역시 동반하여 시장이 축소가 되고 있는데요. 물론 다른 시각으로 본다면 판매된 이십여만 대가 모두 수소차로 전환이 된다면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진정 수소차 전환이 필수라고 판단되는 장거리 운행과 무게 감소가 필요한 중대형 트럭, 덤프트럭 시장의 경우에는 우리나라는 일 년에 약 이만 대 언더로 시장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국산의 경우에는 일만 대 안팎으로 사실상 수소차의 전환이 꼭 필요한 상용차 시장은 일만 대가 채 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제도적인 충전, 인프라 지원, 수소 충전비 보조 등 적극적인 지원이 중요한 내수시장에서 일만 대 이하의 시장 규모는 단점으로 꼽혀지는데요. 물론 침체하는 내수시장의 대안을 수출로 해결할 수 있지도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수출 역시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일 톤 이상의 일반 트럭 기준으로만 놓고 봐도 이천십칠 년에는 수출량 사만 대를 정점으로 이천십팔 년 삼만 팔천육십 대, 이천십구 년 이만 삼천사백육십육 대, 이천이십 년에는 일만 칠천오백사십육 대로 수출량의 하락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형 트럭의 경우에는 해외 시장은 만과 스카니아를 보유한 트라톤 그룹, 다임러 트럭, 프레이트 라이트너 등 쟁쟁한 글로벌 경쟁자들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임러의 경우에는 글로벌 상용차 트럭 판매량의 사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고 다임러 그룹의 효자 상용 계열사인 프라이트너 역시 북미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 문제점은 이 글로벌 기업들이 현대기아 못지않게 이미 상용차에 대해서 수소 전환에 돌입했다는 것인데요. 다임러는 최근에 수소전기 트럭 개발을 마치고 공로 테스트를 시작해 주행거리 천 킬로미터 달성과 더불어 이천이십칠 년부터 양산 계획을 발표를 했고, 폭스바겐의 상용차 자회사 트라톤 그룹은 아예 전기 상용차 상용화를 발표하며 재생에너지 상용차 시장에서 입지를 강화할 것을 밝혔습니다. 즉, 북미와 유럽, 중국 등 상용차 시장에서 이미 높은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글로벌 상용차 기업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해외 상용차 시장에 대해서 높은 진입장벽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결국 수소차의 콘크리트 지지층으로 예상되는 상용차 시장도 결국엔 일만 대도 되지 않을 내수시장에 의존하게 될 상황에 놓여지게 된다면 현대차의 수소차 개발이 결국 밑빠진 독에 물붓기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현대차의 제네시스 수소엔진 개발 중단은 이처럼 현재 놓여있는 수소차 시장에 대한 고민들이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수소차 관련 개발 비용 대비 시장성이 떨어진 현실에서 수소차 사업의 재점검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수소연료 전지 개발 비용 자체가 비싸기 때문에 차량 가격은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밖에 없고, 현재도 수소 발생부터 이동, 저장까지 수소연료 전지 개발 앞에 놓인 인프라 구축 등의 과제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글로벌 완성차 기업들도 수소차 사업을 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 까다로운 절차로 비즈니스 모델로는 시기상조란 판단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현대차가 제네시스형 수소연료 전지 개발에 성공을 해서 수소차를 양산하고 점유율을 세계 일 위를 기록한다 할지라도 과연 수소 차량 시장이 커질 것인지는 미지수입니다. 그래서 현대차는 승용차 시장에서의 수소차 개발은 이번에 기점을 통해 다소 보수적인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물론 제가 볼 때는 수소차 시장은 아직까지는 공개되지 않은 폐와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전망은 비록 낙관적이지 않아도 앞으로 예상 못한 전기차의 배터리 문제점을 수소차가 해결해 줄 수 있는 모빌리티 시장 환경이 도래하면 오히려 수소차가 전기차만큼이나 성장할 수 있겠죠. 그리고 현재도 시장 규모가 적긴 하지만 그러한 단점 보완해주고 있는 것이 바로 상용차 시장이고요. 그래서 현재 수소차 시장 all-time number one 현대차가 현재 뚝심을 잘 밀고 글로벌 넘버원 수소차 기업으로서 우직한 마음으로 앞으로도 한국의 모빌리티를 이끌어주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하신다면 유튜브 토리잘에 영상이 올라오는 대로 바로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 여러분들의 모든 댓글을 다 읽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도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